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뚝배기 생존자, 고독저격입니다. 저 배린입니다. 저는 배린이가 맞고요. 배린이지만은 저는 생존자를 한번 달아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어떻게 노뚝배기 유저가 되었고 또 어떻게 배린이가 생존자를 갈 수 있었는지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가 노뚝배기 유저가 된 이유는 제가 이 사자옷을 나온 후부터 사자옷을 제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. 그때도 BP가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상점에는 그때 할로윈데이 이제 그 기념으로 사자옷이 나왔는데 상점에 이제 BP로 사자머리 2만 BP 그리고 옷이 만 BP를 했거든요. 그 한 3일 밤을 새면서 이렇게 BP를 모았어요. 또 그때는 몰라갖고 그때는 그냥 <coughs> Y자만 계속 갔거든요. BP가 잘 안 쌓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알고 봤더니 이제 BP는 생존을 해야지 많이 주더라고요. <laughs> 하루 정도는 그냥 무식하게 그냥 Y자 갖고 BP 거의 못 모았어요. Y자 가면 거의 죽잖아요. 그래서 거의 뭐 이틀 만에 모을 수 있는 거를 거의 밤새 갖고 이렇게 진짜 계속 게임만 했어요. 한 3일 동안 3, 4일, 3일 더 했나? 그러니까 3일은 확실하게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3만 BP를 모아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사자옷을 했습니다. 또 사자옷에 집착했던 이유는 제가 어렸을 때 라이온킹을 엄청 좋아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뭐랄까 사녹이 원래 사녹 유저거든요. <clears throat> 사녹이 <clears throat> 그 또 라이온킹의 또 나발이 아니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라이온킹이 사녹의 라이온킹이 되어보자. 그런 의미로 이렇게 할로윈데이 그때 고 시즌 때부터 이렇게 제가 노뚝배기를 하게 되었고요. <coughs> 그냥 즐겜 위주로 그냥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요번 시즌에 있잖아요. 이게 <coughs> 요번 시즌에 낙하산이 너무 이쁜 거예요. 이게 와, 너무 화려해. 이렇게 또 나비 모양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. 이때까지 나온 낙하산 중에서 이게 최고 이쁜 것 같아요. 옷은 솔직히 별로예요. 옷은 제 취향은 아닌데 되게 화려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나비 모양도 있고, 딱 저거 사뿐히 저 낙하산 피면서 딱 내려갖고, 사뿐히 낙하산 폈고 내려서 킬을 하면 되겠구나. 그런 또 상상을 <laughs> 헛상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번 시즌 시작하자마자 좀 달렸죠. 그랬더니 이제 제가 <clears throat> 한 20일 전인가 그때 생존자를 찍었습니다. 근데 깜빡하고 그때 영상 못 찍고 지금 찍네요.
그리고 저는 이제 고정팟이 없어요. 예. <clears throat> 고정팟이 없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랩메로도 많이 돌렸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가끔씩 이제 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, 예, 그 친구들은 보니까 뭐 운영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팀워크도 맞춰야 되고, 예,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많아서, 예, 좀 힘든 부분도 있었습니다. 예. 어쨌든 뭐 생존자를 이렇게 올라왔어요. 어떻게 올라왔냐? 예. 그거 이제 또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, 맞다, 그걸 말 못했구나. 예. <clears throat> 요 순위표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생존자 찍었을 때, 그때는 이제 랭크 이제 요 라인 있죠. 900등. 예. 요 900 몇 위 이제 후반부 이제 요 999위부터 이렇게 한, 예, 아니, 요 900등 후반대 이제 유저분들이 점수가 6003점이었습니다. 제가 생존자 찍었을 때 제가 6001점이었고, 지금 막 플레이를 막 하다 보니까는 또 점수가 또 6000점 그대로 이렇게 됐는데, 생존자에서는 치킨을 거의 먹어야지 이제 점수가 올라오고, 안 먹으면 보니까 몇 판 하다가 뭐 광탈하고 이러면 점수가 떨어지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예, 제가 6005점까지인가, 예, 이렇게 올려봤고요. 어떻게 막 하다 보니까 치킨 한 연속으로 한 두 번 먹었어요. 친구들이랑. 친구랑 겜친들, 참 겜친들. <clears throat> 그렇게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 올라가더라고요. 치킨 먹어야지 뭐 점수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생존자를 이제 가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. 제가 전적표 보여드릴게요. 예, 저 배린이 맞아요. 예. 근데 그 뭐냐, 뚝배기를 제가 안 쓰고 간 거잖아요. 예. 뚝배기 안 쓰고 <clears throat> 이제 했다는 거 좀 이해를 해주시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찍었을 때 300시간 정도 했어요. 300시간. 예, 그렇게 해서 올라갔고요. 그리고 잘하는 분들은, 예, 좀 더 빨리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예, 한번 봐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보자, 이분은 또 시간을 얼마 정도 했나. 예, 이분도 시간 꽤 많이 했죠. 저보다 더 많이 하셨네요. <clears throat> 저보다 더 많이 하셨네요. 예. 그러니까는 유일한 생존자도 막상 또 찍으니까는, 이게 생존자 찍으니까는 가보고 싶은 생각도 들더라고요. 예.
근데 왜 멈췄냐? 저랑 이제 같이 또 게임을 하고 싶어 하는 또 구독자들도 있었거든요. 점수를 이제 찍으려 그러니까는 구독자들은 이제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왜? 같이 플레이를 맞춰야 되는데 플레이가 안 맞는 사람도 많았고, 점수 내려 그러면 플레이가 이거 맞아야 되거든, 스쿼드는. 그래서 이제 좀 생존자 찍을 때까지 기다려달라. 그때 같이 하자, 즐게임 하자. 예, 즉 이제 <clears throat> 스쿼드는 이제 팀을 좀 못하게 되면은 좀 짜증이 나요. 어쩔 수 없이. 예, 죽게 되니까. 그 고정 팀원만 있으면은 <clears throat> 금방금방 또 올라가요. 뭐 자기가 잘한 것도 있겠지만은 뭐 다 잘하면 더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거고. 예, 보세요. 이분은 이제 잘하시는 분이 넘쳐. 예, 보세요. 지금 6052점인데, 예, 200시간 생존자 내가 봤을 때는 한 200시간 만에 찍지 않았을까. <clears throat> 그 안에 찍을 수도 있고. 예. 잘하시면은, 예, 한 200시간 정도, 예, 그렇게 이분 정도 엄청 잘하시는 거죠. 킬데스 좀 나왔으면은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1점대 찍으신 분인가? 이분은 보니까 오, 시간 많이 하셨네. 아, 그때 내가 생존자 다 바로 찍고 나서 그때 영상 찍었어야 했구나. 그럼 비교가 쉬운데. 어쨌든 <clears throat> 생존자를 랭크에 계속 이제 들라 그러면은 계속 이제 빡게임을 해야 됩니다. 예, 그게 너무 좀 싫기도 했고, 예. <clears throat> 게임을 막 이렇게 재밌게 하기 위해서 좀 하는 건데 모르겠어요. 또 랭크 분들은 또 랭크 된 그런 뭐랄까 <clears throat> 그 재미로 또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아니 그냥 했는데 게임 좋아해서 그냥 빡게임 했는데 <laughs> 랭크 되신 분도 계실 것 같고, 예. 저는 베린이기 때문에 생존자까지 원해서 솔직히 벅찼습니다. 벅찼고 모르겠어요. 고정파지 있었으면 더 쉬웠을 텐데. 그리고 이제 다시는 솔직히 얘기해서 생존자를 찍고 싶진 않아요. 예. 생존자 찍는 게 쉽진 않거든요, <laughs> 진짜. 물론 잘하면 아까도 보셨겠지만, 예, 200시간 정도로, 예, 찍을 수 있어요. 근데 200시간도 보자 엄청난 거죠. 예. 거의 한 달은 해야 되는데. <laughs> 잠깐만, 많이 한 거지 200시간만 해도. 예. 아닌가, 잠깐 200시간이면 꽤 한 거죠. 예. 하루에 10시간씩만 했다 잡아줘도 엄청나게 한 건데, 20시간 한 거, 아니, 20일 한 건데, 예, 하루에 10시간 잡아줘도, 예. 20시간, 5시간 잡아주면은 40일 정도 한 건가? 예. 하루에 5시간 잡으면 40일 정도. 예. 쉬운 게 아니죠. 모베 제가 왜 생존자를 또 <laughs> 찍어 좀 만만하게 봤냐 그러면은, 아니 모베에서 솔직히 파디 쓰면은 고전파 있으면 제가 봤을 때는 한 3, 4일 정도? 예. 치킨 이제 운영 위주로 이제 하는 그 팟이 있으면 한 3, 4일 정도 오면은, 예. 모베에서는 이제 생존자를 에이스라 그러거든요. 요 낙하산 주는 거. 그게 찍을 수 있어서, 예. 제가 이제 모베 시즌 4 때, 예, 클랜장을 제가 클랜을 만들었고 클랜장 했거든요. 그 초창기 때 좀 클랜 운영하려 그러면 이제 뭐 좀 티어가 높아야지 이제 클랜원들이 아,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해야지 좀 이렇게 따르지 않겠어요. 좀 잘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초창기 때 졸라 열심히 했어요. 막 시즌, 예? 4 바로 그 시즌 시작하자마자, 예. 제가 <clears throat> 일주일 만인가, 예. 그때는 팀원이 없어갖고, 예. 크라운까지는 그냥 뭐 어떻게 대충 해도 돼요. 예. top 10 안에 들면 점수 주거든요. 예. 점수 많이 준단 말이에요. 한 뭐 20점 주는 좋아서 그때는 크라운까지 하고, 크라운부터는 이제 점수를 안 주니까 제가 1인 스쿼드로, 예, 운영해갖고요. 그때 이제 에이스를 일주일 만에 달아갖고 했던 기억이 있어서 가베도 좀 만만하게 보고 했는데, 아 이게 <laughs> 시작할 때는 좀 만만해 봤는데 가베 갈수록 진짜 아 이거 안 되더라고요. 점수도 진짜 안 주고 해서 아 가베는, 예, 큰 배는 장난 아니구나, 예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걔도 이제 저도 전적이 보시면은, 예, 좋은 전적이, 예, 보자 어디냐, 예, 좋은 전적이 아닙니다. 예, 완전히 뭐, 아, 이 사람 맞냐 <laughs> 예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예. 어쨌든 생존 왔습니다. 아 그리고 그 5500점까지는, 예, 점수 잘 주는 편입니다. 예, 카라킨이 제일 빨리 끝나잖아요. 예, 이번 시즌 그 제가 이제 신맵이고 작은 맵을 좋아해서, 예, 카라킨을 달렸습니다. 근데 5500점까지는 카라킨을 달렸어요. 예, 계속 거의 카라킨만 했는데, 예, 같이 하던 친구들이 아 카라킨 너무 질려요 하면은 그래도 안돼 좀 참어 <laughs> 이러면서, 예, 카라킨만 아니면 그냥 니 할까 하라고 이러면서 혼자 막 랜덤 매칭 돌리고 했는데, 카라킨은 팀원이 내가 빨리 죽어도 팀원이 top 10에 들면 1.1 오르더라고요. 물론 내가 살아있어도 킬 못하면 한 1점 정도밖에 안 오르더라고요. 예. 킬을 해야지 됐고 점수를 올라가고, 그래서 이제 카라킨을 많이 했어요. 빨리 끝나니까. 막 사녹 이런 데 하다가 또 죽으면 귀한 시간이 너무 짜증나. 또 카라킨이도 하다가 5500점부터는 점수 주던데, 아니 top 10 안에 들어도 갑자기 안 주는 거예요. 5500 넘으니까. 그래서 다시 사녹으로 어쩔 수 없이 가갖고 했고요. 예. 근데 뭐 어떻게 또 거기 사녹에서도, 예, top 10 안에 이제 드니까는 점수 주는 거예요. 예, 팀원이 들어도.
근데 5700점부터는 내가 잘해도 점수를 안 주더라고요. <laughs> 예, 내가 잘해도 진짜 그냥 쉽게 말해서 5700점까지는 예, 누구나 올 수 있어요. 예, 5700점까지 누구나 올 수 있고, 예, 근데 5700점부터는 자기가 잘해야 됩니다. 그 300점이 고비예요. 그리고 이제 저도 그 생존자를 안 찍어봤는데 이제 생존자 가깝게 이제 찍어본 그 같이 이제 게임했던 이제 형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그분도 5700점까지 해서 포기했다더라고요. 300점 남기고. 그게 왜 그런지 <laughs> 해보니까 저도 5700부터는 고비더라고요. 잘해야 돼. 등수를 거의 해도 2등 3등 안에 해야지 점수로 올라가더라고요. 그리고 자기 킬을 해야 돼요. 모르겠어요. 제가 킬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킬 많이 하고 2등 3등 하면은 그래도 점수 줬겠죠. 예. 꽤 줬을 거예요. 근데 이제 5700점부터는 이제 킬이 힘들죠. 예, 잘하는 분들이랑 매칭이 될 테니까요. 좀 힘들기도 하고, 예. 어쨌든 치킨 정도 먹어야지 점수 주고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제 게임 친구 중에서도 이제 5700점대에서 이렇게 생존자 달 줄 알았거든요. 한 달 전에 한 5500점 달아갖고 생존자 달을 줄 알았는데 지금 걔도 점수를 못 올리고 있더라고요. 예. 그만큼 5700점부터 예, 어렵다는 거. 솔직히 5700점까지는 그냥 게임 많이 하면은 예, 점수를 줘요. 네, 5700점대부터는 진짜 자기가 잘해야 됩니다. 예. 근데 5000 한 그래 500점 이상 찍었으면은 그 자기 나름대로 게임하는 플레이 좀 이게 스타일이 좀 생겨서 예, 생존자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포기해야 되나 더 가야 되나 그런 갈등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생존자 가시려면은 그때 이제 슬럼프가 빠질 수도 있거든요. 예. 저도 너무 운영 위주로 하니까는 오히려 막 샷발이 갑자기 졸라 안 좋아지더라고요. 예. 점수 올린다는 목적으로 이제 가니까. 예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게 또 그래요. 뭐 북행에 가서 예를 들어서 킬 3kill을 했어요. 내가 점수 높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예. 북행 가서 예를 들어서 킬 3kill을 했어. 그리고 바로 죽었잖아요. 점수를 안 올라가더라고요. 1점도 안 올라요. 예. 생존해서 3kill 했는데 생존해갖고 탑10에 들어갔고 했으면 점수를 좀 주는데 안 줘. 예. 바로 죽어버리면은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5700점대부터는 그런 생존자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분들도 이제 포기하시는 분도 계시고, 아 더러워서 못 때문에 점수 존나 주네 이러면서 포기하는 분도 계실 수도 있지만은 그걸 이제 이겨내시면은 생존자를 갈 수 있습니다. 예. 일단 생존자는 그냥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생존자 가는 길은 또 지름길도 없습니다.
그냥 무조건 열심히 달리는 방법, 예. 그리고 운영을 잘해야 되는 방법, 예. 끝까지 버텨야 됩니다. 일단은 존버를 좀 해야 돼요. 예. 존버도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또 싸울 타이밍에 또 싸워야 되고, 예. 운영을 좀 잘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느낀 거는. 예, 여러분들께 배린이 여러분들도 <clears throat> 생존자 갈 수 있습니다. 예. 제가 좀 그런 거 좀 이렇게 <clears throat> 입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예, 여러분들 모두가 <clears throat> 생존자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 찍어봅니다. 배린이 분들 생존자 가고 싶으시죠? 예, 도전 한번 해보세요. 근데 만만하진 않습니다. 열심히 하시면은 찍을 수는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